안녕하세요. 중립과 팩트를 전하는 채널 정치의 중심, 팩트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육일 국내 정치와 외교, 경제 현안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뉴스 브리핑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영장, 한미 통상협상, 삼십일 점 팔조 추경, 이재명 대통령 특보 방미 상법 개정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음모 혐의로 구속영장 청구. 정치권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대내란 음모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퇴임 전 비상조치와 관련해 군 수뇌부와 계엄 검토회의를 진행했다는 혐의를 적용했고 관련자 진술과 문건까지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전혀 사실무근이며 정치 보복이라고 반박했고 국민의힘도 민주주의 파괴 행위라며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반면 여권은 헌정질서 수호를 위한 사법 절차라고 주장하며 사법부의 독립적 판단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헌정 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이 내란 음모로 실질 심사를 받는 사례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이. 한미통상협상, 관세 유예 연장 두고 막판 줄다리기. 두 번째는 한미통상협상 소식입니다. 미국의 구십 일 관세 유예 조치가 곧 종료되면서 한국 정부가 연장 요청을 공식 제기한 상황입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핵심 부품은 한국 수출의 주력 품목인 만큼 이번 협상 결과는 국내 수출 기업에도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 양국은 오는 구일을 데드라인으로 실무회담을 진행 중이며 한국은 에프티에이 재조정, 이알아 적용 유연화, 방위비 협상과 연계된 포괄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첫 대형 외교 협상 결과가 곧 윤곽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삼. 이재명 대통령 안보특보 미국 워싱턴 방문 중. 세 번째는 외교 관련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안보특보단이 미국 워싱턴에 도착해 백악관 국무부 고위급 인사와 연쇄회담을 진행 중입니다. 주요 의제는 관세유예 연장 협상, 반도체 공급망 공동 대응, 방위비 분담 구조 재편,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 일정 조율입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방미 일정은 경제와 외교의 교차점에서 대한민국 외교력을 시험하는 결정적 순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 삼십일조 팔천억 원 규모 추경 집행 시작. 정부는 총 삼십일 점 팔조 원 규모의 추경 예산을 본격 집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추경은 크게 네 대 축으로 구성됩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 및 스타트업 지원, 소상공인 긴급대출과 임대료 보조, 지역 인프라 및 교통망 확장 사업, 기후변화 대응산업 육성 및 녹색 전환. 기획재정부는 이번 추경은 단기 경기 부양뿐 아니라 구조개혁과 미래 산업 준비를 동시에 고려한 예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은 민생 회복과 지역균형 발전의 시금석이라 평가했고, 야당은 재정 건전성 악화를 우려한다며 지출 조정 요구를 제기했습니다. 오. 상법 개정안 국회 통과 지배구조 신뢰 회복. 오늘 마지막 뉴스는 상법 개정안 통과입니다. 이번 개정은 다음과 같은 핵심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 및 책임 범위 확대, 감사위원회 독립성 강화, 주주대표 소송 요건 완화, 외국인 투자자 보호 조항 신설. 이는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을 위한 조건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으며, 국제투자자 신뢰 회복, S기준 강화와도 맞물려 큰 의미를 가집니다. 재계는 지나친 규제라고 우려했지만 정부는 지속 가능한 자본시장 구축을 위한 필수 개혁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음모로 구속영장 청구, 한미통상협상, 관세 유예 연장 최대 고비, 이재명 특보단 방미경제안보 외교 전방위 전개, 삼십일 점 팔 조 추경 집행, 청년 일자리 그린 뉴딜 가속, 상법 개정안 통과, 글로벌 자본시장 기준 맞춤 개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립적이고 균형 잡힌 시선으로 매일의 정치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정치의 중심, 팩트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